맞아, 제재소. 제재소 안에 들어가야 된다.
이거 오른쪽으로 돌죠? 그냥.
오케이.
빨창 쪽 가볼게요.
이 안에 있을게.
네.
응? 나 침반.
에?
나 침반 먹었다.
거기서요?
어.
왜? <laughs>
나 침반이 인레이드로 나오나 보네.
처음 알았다.
그러니까. 뭐 신기하네.
어디 있었어요?
여기.
어. 아.
중앙, 어, 하긴.
이미 다 와있.
아, 뭐
깨보? 확인.
이 층 clear.
어.
Like in the movie. Got a bad feeling about this.
닫혀있나요?
아니? 어, 닫혀있다. 어. 어. 템, 도나 먹자. 이거 하나에 한 삼만 원에서 오만 원 할 거거든. 어, 둘 중에 먹고 싶은 거. <laughs> 응.
Keep up!
얼굴로, 얼굴로 협박한.
마을이네.
Shit, what's your problem, man? Shit, what's your problem, man?
이 안에, 이 안에.
아, 아.
Cover me. 일 분, 일 분.
카바미 리로딩.
일,
지원이는 어디 가야 돼?
아, 와이파이.
아, 씨.
히바 건너편.
키바 쪽.
제일, 제일 핫플레이스. 발전기 켜졌냐?
아니요.
아니, 아니, 아니.
다행히. 켜졌으면 진짜 살아서 못 나올 뻔했어.
완전히 켜진 게 이득이라. 말이 계속 바뀌어.
그건 이제 무지성 이제 파밍할 때. 지금 미션 애초에 키바키? 키바키 있으면 이득이지. 근데 우리 셋 중에 키바키 아무도 없다. 이거 어디냐?
이거 테, 이거 테크라이트 같은데.
음.
고개, 고개가 안 눌려져서 사프를 못하겠다. 나도.
라고요?
어, 가져와서.
아닌데, 이거 킬러?
아니라니까.
얘 누구한테 죽었냐?
헌터.
킬러!
힐러라고?
킬러!
그래? 그냥 비켜.
킬러 있다.
어디, 어디?
이게, 이게, 이게.
어. 아, 지원이 다 가져.
자, 무료 나눔합니다. 오세요, 빨리.
너무
자, 준비됐지? 준비됐지? 한다?
예, 예.
하나, 둘, 셋.
알았어.
아.
어.
무슨 소리야? 에이피 다 쏘면 되지.
아, 씨.
어, 상점에서 막 천 원, 이천 원 주고.
원래 천 원 했,
아, 그렇지. 맞다, 돌덩이.
원래 천 원이.
총알, 총알. 가방 버려. 뭐가 돌덩이?
뭐지?
백이십일 발.
<laughs> 총알 뺏겼, 총알 뺏겼다.
돌덩이 아니었네.
<laughs>
음.
<laughs> 어.
몇 킬로?
오십일.
나도 오십일이다.
나만, 나만 허접한.
근데 나 지금
나만 떡상 못했는데.
어?
아, 힘들어. 아, 힘들어.
Are you nuts? What the hell?
어,
Fucking move it! Are you nuts? What the hell?
일단 마스터 또 이거 안경 드릴게요.
Shit, what's your problem, man?
또 뭐 더 드릴까요?
What the hell is wrong with you?
어, 이걸 말고는 없는데.
<laughs>
어?
아, 됐다, 됐다, 됐다. 파임 파트 쓰리.
나도 파밍 있네. 나 없네?
저 이거
Are you nuts? What the hell?
<laughs> 알았다. 아, 존나 웃겨.